출발. 할아버지한테 나가세요. 아니 부족해. 출발. 할아버지한테 나가세요. 출발. 자 여기서 진짜 아이셔를 씹는 사람은 한 명이 있습니다. 과연 어떤 친구일까요? 시작! 씹으세요. 손 내려야지. 손 내려야지.
손 내리세요.
네 명 중에 진짜 껌 씹고 있는 사람은 한 명밖에 없어. 다음은 가짜 껌입니다. 과연 누굴까요?
예솔이!
할머니 한번 맞춰보세요.
예솔이 아까 봤어!
예설이.
나 아까 봤어!
예설이야, 예설이.
예솔이야!
자, 아이셔 껌 씹는 사람은 누굴까요? 손 들어보세요.
예설이.
오, 잘 참았어요.
이거 겁나 싱거 먹었다.
오.
아, 하이파이브.
자, 다음 샵입니다.
아니 엄마 꿈을 줘.
어, 이번에는 마지막 샵이야.
그래야지 쉽지.
어?
이게 왜 마지막 시합이야?
자, 참았으니까 천 원.
우리 친구 가야 되니까.
우와.
자, 마지막이야.
어, 지금도 눈물 안 흘렸네? 우와.
자, 아이셔 먹는 친구는 과연 누구일지.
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잘했다고 했어.
영훈이 잘해야 돼. 너 너무 너 너무 알았어?
누나, 누나.
응?
내 거야.
어, 그거 그냥 계속 씹었어. 자, 아이셔 먹는 친구.
이제 아직 나가지 마.
민재 나가면 안 돼. 아직 씹으면 안 되지?
쉬면 안 돼. 마지막 할아버지가 잘했다고 잘했어.
음, 진짜? 출발!
어, 뭐야?
출발! 과연 여기에서 아이셔 먹는 친구는 두 명입니다. 과연 어떤 친구가 아이셔일까요? 표정 관리 잘하시고 민재 여기 보세요.
민재! 민재! 민재 흥아.
왜?
민재 흥아. 민재하고 흥아. <laughs> 지민이는 아니야.
응.
할아버지 맞춰보세요. 누가 아이셔일까요? 누굴까요?
민재.
민재. 흥아.
한 명은 누굴까요?
예찬이.
예찬이.
자, 아이셔 먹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.
우와. 아유, 잘했어.
우와.
와.
지민이 할아버지 속였으니까
어? 어?
응,
민재도 줘야지.
상 준 거야.
응.
그냥 사실 저 아이셔도 없어서 안 씹고 그냥 어,
응, 안 씹었어? 응.
너 이, 이
손가락 보자는데 얼굴
야, 그럼 반칙이지.
야, 너 안에다 밖에다 넣으면 이 여기가 보인다 이게? 큰 게?
오늘의 자 공연 잘했어.
아, 어, 아, 모두 맞춰.
자, 일자로 일자로 줄 서 할아버지한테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세배해.
아,
자, 자 일어나.
어? 그 예찬이도 줘야지 마지막에.
여행 데리고 여행을 데려와 주셔서
가만 있어. 천 원짜리가 없어.
예찬이도 천 원짜리 줘야지.
감사합니다.
알았어.
없어?
기다려. 아직 아직 준비가 돼야 돼.
할아버지 하나도 없어. 할아버지 하나도 없어.
자 기다려.
예찬이는 하나.
즐거운 여행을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절하는 거예요.
예찬이 예찬이는 그거 하나 큰 거.
이거?
아니, 아니 그 파란 거 줘, 애천님, 애천님.
아니. 자, 절하는 거예요. 자, 자, 친구들 배꼽 할아버지.
잘 어떻게 돼요?
잠깐 아직 시작할 거야. 어, 자, 시작.
어떻게 하는 거야? 난 몰라.
무릎 꿇이고, 오, 이마 찌어 조심.
난 어떻게 하는 거야?
자, 일어나세요.
넌 고개 숙여야지.
자, 일어나고 어, 이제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하세요.
자, 아,
고맙습니다.
안아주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한 명씩 할아버지 할머니 안아주고 뽀뽀도 해주고.
아, 저기다가 되는 거야.
일어나.
아, 나
어,
어, 됐어, 이거 줘봐. 이거 줘봐. 이거 잠깐 줘봐. 이거는 이런 거 같고.